교통사고가 나면 사고 운전자를 돕거나 그 현장을 수습하기 위해서 주변에서 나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럴 경우에 치명적인 2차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. 이 2차 사고의 치사율은 일반 교통사고의 7배에 이르고 있습니다. 2차 교통사고 대처법을 손민주 기자가 보도합니다.
고속도로에서 화물차가 넘어져 있습니다. 뒤따르던 차량 탑승자들이 차에서 내려 팔을 흔들며 서행으로 화물차를 피해가게 합니다. 그런데 승용차 한 대가 속도를 멈추지 않고 달려오더니 넘어진 화물차를 들이받았습니다. 화물차 운전자가 숨졌고 사고 처리하던 3명은 혼비백산 몸을 피했지만 충돌 파편에 경상을 입었습니다.
트럭 도와주려고 트럭 앞에다 차를 세웠고요. 도와주고 있는데 그걸 안 보고 그냥 와서 받아버렸어요.
같은 날 새벽에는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1차 사고를 당한 60대 운전자가 고속도로에 나와 있다가 다른 차량에 치여 숨졌고, 영암에서는 넘어진 승합차를 뒤따르던 화물차가 들이받아 화물차 운전자가 숨졌습니다. 최근 3년 동안 고속도로에서 난 2차 사고는 152건, 85명이 숨졌습니다. 일반 교통사고 치사율의 7배에 이릅니다. 전문가들은 사고가 나면 트렁크를 열고 비상등을 켠 뒤 도로를 신속히 빠져나오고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구호 활동을 하기보다 소방이나 경찰에 신고하고 도움을 기다리라고 조언합니다.
사고가 난 차량 근처나 갓길에서 손짓 등으로 구호 조치를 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고요. 가드레일 바깥에서 구호 조치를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할 것 같습니다.
평소에 차간 안전거리를 지키는 것도 2차 사고를 막는 방법입니다. KBS NEWS 손민주입니다.